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장입니다. 밖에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눈길이 좀 미끄러운데요. 제가 며칠 전에 김포에 안쪽에 깊숙이 토지 때문에 읍면리 쪽에 들어갔다가 눈이 갑자기 많이 오는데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준비했다가 영상을 만들었어요. 근데 반밖에 못 만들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눈이 이게 내리는 게 너무 심각한 거예요. 결과 그날 귀가하는데 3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왜냐면 이게 거긴 제설이 안 돼요. 그리고 <laughs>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런 차들이 눈길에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엄청 고생을 했기 때문에 방심하지 마시고 눈이 올 때는 운전 또는 어딘가에 정차할 때 조심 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굉장히 곤란한 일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날씨도 추워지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부동산에 대해서 총 두 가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현재 시장에 대한 브리핑을 말씀드릴 거고요. 요거 되게 스페셜하실 거예요. 어떤 분들에게는. 두 번째는 여러분들에게 정작 중요한 게 뭔지 계속 강조를 드리는 시즌이에요. 제 25년도 부동산 전망 특강 온라인으로 만들었는데 요게 수강 가능한 기간이 정해져 있으세요. 왜냐면 중간중간 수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시장이 변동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을 부탁드려요. 일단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왜 스페셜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뭐 통계를 보나 분위기를 보나 그리고 언론을 보나 시장이 잠잠해요. 쉬어가는 느낌인데요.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시장은 지난 한 2년 반, 좀 넓게는 3년 쭉 펼쳐놓고 평균을 냈을 때 나쁘다고 표현하기 좀 어려워요. 정신승리 하자는 게 아니에요. 지금 어떤 상황이죠? 지금 대출 틀어막았죠. 물론 풀리고 있긴 하지만 대출을 갑자기 엄청 틀어막았죠. 작년 7, 8, 9월, 특히 8월 달에. 그리고 지금 계엄, 탄핵 터졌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지금 포레온 입주장이에요. 그 와중에 비수기예요. 여러분 사실은 12월 달, 1월 달에 계약을 하시면요. 이런 날씨에 입주하셔야 돼요. 역사적으로 빙빙 돌면은 성수기일까요? 비수기죠. 그럼 네 가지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만. 입주장에다가 비수기에다가 계엄 탄핵에다가 대출 통제에다가. 그럼 거래량도 되게 적어야 되는데 지금 3,000건대를 지켜내고 있단 말이에요. 1월 달은 다 가봐야 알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이 나쁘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전체 한 40년 통계를 놓고 보면 나쁜 시장이 맞아요. 체감하기에도 나쁜 시장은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지난 3년간의 지금 시장의 연속 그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 흐름 안에. 그렇게 보면 지금 시장은 생각보다 너무 잘 버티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봐도 갈 길 갑니다. 좋은 단지, 인기 단지는 계약을 하고요. 실수요자는 집을 사고요. 안 산다고 하시고 싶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거래량을 보세요.
이게 똑같은 거예요. 어려운 것만 어렵고 전세가 안 나가는 것만 안 나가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내수 경기 자체가 대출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경제활동을 못하게 꽉 틀어막아 놨잖아요. 거기는 계속 어려운데 여유 있는 분들은 계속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 결과 지금 뭐 초양극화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론만 따져봤을 때는 제가 지금 양극화 이 부분을 굉장히 집중해서 조사하고 있는데 지금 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나 이론만 따졌을 때는 당분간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모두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건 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변수가 있는 건데 지금 시장은 여러분이 보셨던 재작년, 작년과 크게 다르지 않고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고 변수를 앞에 두고 있다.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시장을 지금 무조건 나쁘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지난 3년간의 시장을 딱 참고를 했을 때 괜찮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다. 이거를 말씀드리고요. 여러분이 정작 해야 되는 중요한 일이 뭐냐면은 지금 저도 이거 보면은 상담하면서 많이 답답한데 일단 다주택자분들은 할 수 있는 게 제한돼 있어요. 자기가 알아요. 다주택자는 공부를 상대적으로 많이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한켠에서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어떤 타이밍이지? 지금 시장이 올라갈까 내려갈까? 이거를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지금 이 시장이 역사적 반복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적 반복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시장은 다시 살아날 거예요. 결론적으로. 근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원하시잖아요. 타이밍을 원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타이밍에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역사적으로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한 다음에 내 집 마련해 놓으신 분들 중에 장기간으로 봤을 때 안 하신 분보다 결과가 나쁜 분들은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뭐 폭등론자 아니면은 부동산 불패론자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여러분 그 한국 부동산 특히 아파트는 특히 수도권이나 주요 지역은요. 장기 우상향 그리고 불패론이 맞아요. 틀리는 기간이 중간중간 있는 거지 지금까지 봤을 때 맞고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 놀랍게도 이 말을 안 믿어주시는데 놀랍게도 공부를 하면 할수록 이 이론이 근거가 있어요. 수요는 있는데 공급을 못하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더 심해지고 한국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공급할 때 한꺼번에 많이 해야 돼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공급이 부족할 때 매우 부족해요. 그러니까 요런 거예요. 여러분 그 미국 가면은 집이 한 채 한 채 한 채죠. 두 명 이사 가면 두 채 지으면 되죠. 세 가구 이사 가면 세 채 지으면 되잖아요. 한국은 아파트 세 채를 못 지어요. 지으면은 아무리 적게 지어도 200채 이상을 지어야 돼요. 수요가 일정 이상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내수가 안 좋고 시스템을 눌러놓으면은 아예 안 지어요. 그럼 나중에 미국은 집이 부족하면 두 채, 세 채가 부족하겠지만 한국은 몇 채가 부족하겠어요?
몇백 채, 몇천 채, 몇만 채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역사적으로 반복되는 거예요. 주요 입지부터 수급에 따라서 부족하다 많았다가 부족하다 많았다가. 그러니까 이게 물가 상승도 있고 역사적 반복인데 이 타이밍에 다들 너무 심취해 있어요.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 25냐 26이냐 27이냐 이거예요. 언제 올라가냐. 그래서 많은 분들이 26년도에 올라갈 거니까 나는 25년에 사겠다. 아니면 25년도는 내려가고 26년도에 올라갈 거니까 26년도에 사겠다. 난 제일 안정을 찾기 위해서 다 지켜보고 결과가 나오면은 27년도에 사겠다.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하락한다는 분들은 하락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제 경험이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냥 지금 사고 기다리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에게 정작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냐. 내가 대출이 얼마나 나오냐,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냐. 그러니까 내가 뭐 청약이 가능하냐. 그러니까 전월세를 선택을 하냐. 여기 안에서 매매는 정작 중요한 게 내가 얼마나 가지고 있냐. 그리고 내가 대출이자 등 리스크를 얼마나 충당 가능하냐요. 근데 제가 이거 뻔한 얘기잖아요. 이걸 굳이 영상에서 왜 하냐면은 지금 이걸 안 해요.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한단 말이에요. 이걸 지금 누가 하시냐면은 상급지. 그러니까 가는 지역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올라가는 지역에 해당하는 돈을 갖고 있는 분들은 지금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요. 제가 누구보다 잘 알겠죠. 잘 아는 사람 중에 하나겠죠. 상담을 많이 하니까. 지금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거의 동대문 아래 잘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급을 말씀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마용성광 2 이상이에요. 거의 다. 강남, 성남, 마용성광, 하다못해 강서, 강동, 그러니까 강동은 좋죠. 그러니까 이런데요, 이런데. 여러분 이름 대면 다 아는데 아 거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하단은 거의 고민 안 하세요. 상대적으로 비교를 하자면 옛날에 아니랬어요. 옛날에 정말 아니랬어요. 뭐 성북구가 됐던 노원구가 됐던 의정부가 됐던 남양주가 됐던 양주가 됐던 김포가 됐던 인천이 됐던 해당 금액에 맞는 집을 찾으셨는데 요새 정말 안 찾으세요. 근데 이거 해야 돼요. 왜 그러냐? 공부를 해서 이 올라간 지역의 상승세가 퍼질지 말지를 내가 스스로 판단은 해봐야 되겠지만 역사적으로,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저는. 역사적으로 안 퍼진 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 얘기가 나와요. 너 지금 시장 구조를 모르냐? 똘똘한 한 채에다가 다주택자가 없고. 역사적으로 안 그래요. 역사적으로 늘 주요 지역이 먼저 올라요. 그리고 주요 지역이 먼저 오르면 자산가들만 바빠요. 그 사람들은 계속 돌려요. 그러니까 앞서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분명히 그 당시에 자기가 가진 자본으로 집을 살 수 있었는데 시간을 흘려보내서 나중에 못 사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 돈이 많은 사람은, 이게 되게 잔인한 얘기인데요. 돈이 많은 사람은 시장을 좀 흘려보내도 추가로 살 수 있어요.
20억짜리였는데 22억이 됐다? 사요. 30억인데 35억이 됐다? 사요. 50억인데 55억이 됐다? 60억이 됐다? 그래도 살 순 있어요. 부담감이 올라가고 짜증나서 그렇지만 본인이 원하는 확인을 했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3억을 살 수 있던 분들이 3억 5천짜리 집이 되면 못 사요. 이거 무슨 말인지 혹시 아세요? 자금을 모으는 속도가 느리고 자금을 땡겨오는 능력이 떨어지고 가지고 있는 현금이 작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공정한 게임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거 저한테도 해당돼요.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감히 제가 여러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돈이 없는 건 자랑이 아니에요. 저는 부자 출신이 아니에요, 여러분. 전혀. 거지같이 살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돈이 없는 건 자랑이 아니고 돈이 없는데 돈을 많이 가지고 싶다는 건 대단한 야망이자 욕심이에요. 그러면 리스크를 taking하든 실력이 좋든 운이 따라주든 뭔가 하나는 있어야 돼요. 부자들이랑 똑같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부자들이랑 똑같이 하는 게 뭐냐? 걔네가 지금 집에 관심을 가지니까 나도 가지라는 거냐? 아니에요. 저는 절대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 사람들은 앞서가잖아요. 그 사람들은 지금 자기 자산에 맞는 집이 어딘지 찾고 있어요. 찾기 시작한 지 2년이 넘었어요, 여러분. 안 믿어주시던데 22년도 말부터 이 사람들 움직였어요. 제가 상담하고 사신 분도 계신걸요. 그리고 제 영상 찾아보세요. 잠실 엘레트레파부터 공덕동의 강동구까지 상승 시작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근데 연락이 와서 상담을 받는 분들, 제 정규 같이 하면서 사신 분들 중에 상당수가 옛날에 비해서 현격하게 돈이 많은 분들이에요. 상대적으로 비율이 달라졌어요. 그러면 여러분 여쭤볼게요. 그럼 그때에 비해서 돈이 없는 분들은 집이 필요 없어졌나요? 아니죠. 가난해져서? 아니죠. 이분들이 살 수 있는 해당 집들은 가격이 내려갔어요. 뭐 노원구 여러분, 노도강, 의정부, 여기는 내려갔다니까요. 집을 살 수 있는 부담이 줄었다고요. 근데 더 안 사요. 그러니까 이렇게 돌아간다고. 자산가들은 될성 싶으면 움직이고 된다 싶으면 지속적으로 알아보는데 이게 요 하단에 있는 시장은 사람들이 안 움직여요. 그럼 이분들이 언제 움직이겠어요? 여기가 또 움직이면 움직이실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먼저 움직여야 돼요. 먼저. 먼저. 왜냐면 이 앞에 있는 분들은 부자들이잖아요. 제 말은 부자들을 따라하는 게 아니고요. 부자들보다 더 잘해야 돼요. 맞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부자의 개념이 뭐예요? 이게 절대평가요? 아니에요. 상대평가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부자가 되겠다는 건 누군가를 제껴야 돼요. 이게 나쁜 뜻이 아니고 누군가보다 더 잘 살게 돼야 돼요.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람보르기니, 포르쉐, 뭐 페라리 이런 거 있잖아요. 벤츠, 멀세디스, 막 BMW나 아우디 이 차들 현대차보다 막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근데 사람들이 현격하게 선호하시잖아요. 상대평가요. 도로에 전부 다 벤츠가 깔려있으면 벤츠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마티즈예요.
그러니까 상대평가기 때문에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지금 가진 게 없고 더 불리한 입장에서 나보다 많이 가진 애랑 똑같이 잘한다? 이거 의미가 없어요. 더 잘해야 돼요. 그러려면 앞서가야 되기 때문에 미래에 맞춰서 타이밍 완벽하게 맞추려고 하지 말고 지금 빨리빨리 움직여서 쌀 때 사서 기다려야 돼요. 이거 어차피 지금 몇 년 지나가면 제 말 맞았다는 거 입증돼요, 여러분. 이 역사적 반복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첫 번째, 지금 시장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거보다 좀 더 안 좋아도 돼요. 진짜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2월달, 한 3월달까지 이거보다 안 좋아도 전혀 괜찮아요. 물론 힘든 분들 계시겠지만 어차피 뒤에 기다리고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지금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라 내 돈으로 살 수 있는 집 찾을 때예요. 그게 어딘지에 대해서는 공부도 해야 되고 주변에 좀 도움을 받아도 되겠지만 부자들이 하는 것처럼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때 쇼핑 시작한다, 이거 안 돼요. 먼저 먼저 해야 돼요. 왜? 난 지금 가진 게 없으니까. 이거 옛날에 제가 가지고 있던 마인드예요. 되게 치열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날카로워지죠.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